할렐루야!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 반갑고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히 잘 계신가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늘 감사드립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뉴욕 대부분의 지역에 방역 규제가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거의 모든 규제를 풀었습니다. 마스크 착용은 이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계속 하셔도 되고 자유롭게 풀고 오셔도 되겠습니다. 마스크를 했다고 그래서 문제 있는 것도 아니고 안 했다고 해서 이상하게 쳐다볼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어린이 부서만 실내 활동을 할 경우에 마스크 착용을 권장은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의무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선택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부, 속회 등 소그룹 친교와 식사 모임도 자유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4월 17일이 부활주일인데요. 이날은 오랜만에 교회에서 전교인 점심 식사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속회별로 모여서 오랜만에 맛있게 식사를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주일 4월 24일에는 오후에 속회별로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서 모이셔도 되고 속장님이나 아니면 속회원의 가정에서 모이셔도 되겠습니다. 혹시 주방을 사용하실 일이 있다면 우리 연합여선교회 회장님이신 신경희 권사님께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의 모든 권한을 제가 신경희 권사님께 위임했습니다. 사용하는 것부터 정리하는 거, 장 보는 거, 또 맛을 결정하는 것까지 모든 권한을 다 권사님께 위임했으니까 꼭 사전에 문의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재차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교회 직원들, 장로님들, 속회 속장들, 선교회장님들, 또 교사, 찬양대, 찬양팀, 수송팀, 미디어팀, 새신자팀, 주방팀, 재무부 등 교회의 운영과 유지를 위해 힘쓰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다시 뉴욕으로 가셔서 사역을 돕고 계시는 안원섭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귀한 섬김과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계속해서 순결한 교회, 단결한 교회, 즐거운 교회, 그리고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를 이루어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2022년 올해 주제가 뭐였습니까? 예, 견실, stand firm 이었습니다. 우리 주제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견실한 믿음으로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한 해가 되자고 했습니다. 견실하고 흔들리지 않으려면 기초가 튼튼해야 하지요. 그래서 신앙의 기초를 견실히 하기 위해서 영적 내진 설계를 잘 하자는 취지에서 내진 설계 시리즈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론, 인간론, 죄론, 구원론 등 기독교 신앙의 기초를 하나씩 배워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사탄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까지는 이렇게 내진 설계 시리즈 말씀을 이어가고요. 다음 주일부터는 잠시 이 시리즈를 쉬어가려고 합니다. 다음 주일부터는 우리 안원손 목사님이 준비하신 새로운 시리즈로 은혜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교회 학교에서 이 사탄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 이런 이미지를 상상하곤 했었습니다. 어둡고 무섭고 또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는 괴상망측한 뿔 달린 생명체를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빠지거나 부모님이나 선생님 말씀을 잘 안 들으면 꿈속에 저런 괴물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실제로 저런 사탄에게 괴롭힘을 당할 것이라는 협박 내지는 경고를 들으며 두려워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사탄, 마귀, 귀신 이런 이야기를 접하면 저처럼 저런 무서운 이미지들이 떠오르시는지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권위를 두어야 할 자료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성경 말씀을 최고의 가치로 여겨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는 사탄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사실 성경에 사탄에 대한 정확한 정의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탄이 어디에서부터 왔고 어떤 일을 주로 하고 사탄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사람들을 주로 괴롭힌다는 등 이러한 구체적인 정보가 부족합니다. 간혹 성경의 인물들이 환상을 통해서 이상한 생명체를 목격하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탄의 모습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게다가 그런 환상 등에 등장하는 생명체는 정확히 묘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내기란 무리가 있습니다. 사탄의 생김새가 성경의 관심사는 아니라는 뜻이겠지요. 그렇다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사탄에 대한 단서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사탄을 보겠습니다.
사탄은 히브리어로 사탄입니다. 예전에 사용했던 개역 한글 성경에는 이것을 사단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요즘도 어른들 중에서는 사단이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지적할 필요는 없겠지만 개역개정 성경은 사탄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히브리어 원문의 발음은 사탄입니다. 히브리어 사탄은 고발자, 적대자, 방해자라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악마나 귀신의 개념이라기보다 하늘에 있는 어떤 천상의 존재 중 하나로 이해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욥기 1장에 보면 하나님 곁에 사탄이 등장하지요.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하나님의 아들들, 그러니까 천상에 소속된 영적 세계의 구성원들을 가리키는데요. 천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들 중에 사탄이 함께 등장합니다. 사탄은 세상을 두루 다니며 감찰하고 하나님께 와서 고발하는 역할을 합니다. 스가랴 3장에도 비슷하게 등장하지요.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여호와 하나님의 통제하에 고발자, 대적자 역할을 하는 천상의 존재가 바로 사탄입니다. 조금 전 말씀에서 사탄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를 고발하는 역할을 합니다. 구약시대에서 그리스 제국시대, 헬라 시대라고도 하죠. 이 헬레니즘을 거쳐 신약시대에 오면 사탄의 모습이 조금 바뀌어 있습니다. 영적 악마의 개념으로 자리를 잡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사탄이 사람의 몸속으로 들어간다든지 그 안에서 질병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18년 동안 등이 굽어서 펴지 못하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성경은 그 여인의 병이 단순한 육체적 질병이 아니라 사탄으로 인한 영적 질병이라고 설명합니다. 누가복음 13장 16절입니다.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이라고 설명을 하죠. 또 예수님을 배신하고 넘겨준 가룟 유다도 그의 행실도 사탄의 지배에 의한 것으로 묘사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절과 4절입니다. 12 중에 하나인 가롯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자, 이렇게 사탄은 구약에서는 죄를 고발하고 우리를 적대하는 천상의 존재로 등장하고요. 신약에서는 각종 질병과 죄를 일으키는 그런 악마적인 존재로 등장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사탄을 이론적으로만 이해하고 끝나버린다면 이것은 지루하고 딱딱한 교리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사탄은 우리의 실제 삶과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잘 알려주지요. 사탄은 앞서 말한 것처럼 대적자 또 악마와 같은 존재이지만 그 사탄이 바로 내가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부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입니다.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자기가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하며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 하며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자, 이전까지 예수님은 권위 있는 가르침과 다양한 기적을 통하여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또 메시아라는 것을 드러내는 일에 주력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은 당신의 진짜 정체를 분명하게 밝히시고자 했지요. 예수님은 화려한 메시아가 되시기보다 고난받는 메시아, 죽임당할 메시아였음을 드러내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죄를 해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이 땅 위의 사명이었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비로소 입을 열어 앞으로 당신이 당할 고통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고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이 지금까지 놀라운 가르침과 경이로운 기적을 보았을 때와는 사뭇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2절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이제 좀 희망을 봤는데, 아니 내가 모시는 주님이 이제 좀 유명세를 타고 있는데 이대로만 가면 로마의 압제에 있는 우리 민족이 해방과 자유를 얻게 될 것 같고 예수님이 왕으로 군림한다면 제자들도 이제 한 자리씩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예수님이 죽으러 가신다는 겁니다. 이건 완전히 초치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대표로 나서서 예수님을 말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예수님이 가실 십자가의 길을 막아서자 베드로에게 거침없이 사탄이라고 독설을 내뿜으십니다. 아니, 베드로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요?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린 가룟유다 같은 인간도 있었는데 어째서 베드로가 사탄이라는 소리까지 들어야 했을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염려해서 했던 말이 아니었을까요? 예수님의 위대하심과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변호하고 주님이 죽지 않았으면 하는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여기서 베드로의 만류를 좀 세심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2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자, 여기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헬라어의 원문을 보면 이 붙들다는 따로 예수님을 무리에서 떼어내어 별도로 만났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항변했다는 말은요, 예수님을 야단쳤다는 의미입니다. 꾸짖었다는 뜻입니다. 제자였던 베드로가 선생님인 예수님을 책망하며 매우 강하게 죽음과 부활의 길을 반대했던 것이죠. 이 당시 시대적 상황에서 랍비와 제자의 문화를 고려한다면 이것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반항이요 하극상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리 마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역시나 원문을 살펴보면 절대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라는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주님이 하시겠다는데 감히 사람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은 죽음과 부활의 길을 걸어가시겠다는데 베드로는 자신의 강한 의지로 하늘의 뜻을 묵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지와 교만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 바로 앞에는요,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런 멋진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네가 복이 있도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베드로는 주님을 메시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교회를 세울 반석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이게 불과 몇 절 앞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성경책에 같은 지면에 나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뜻을 가로막으며 주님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반석이라 칭찬한 베드로를 이번에는 사탄이라고 꾸짖습니다.
믿음의 반석이 한순간에 걸림돌이 되었고요. 천국의 열쇠를 받은 자가 갑자기 사탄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베드로가 왜 갑자기 사탄이 되었을까요? 본문 23절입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의 뒤에서 주님을 따라가야 할 제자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해야 할 제자가 예수님보다 앞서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감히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뒤흔들려 하지 말고 주님의 뒤에 서서 겸손히 잘 따라오기나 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유혹한 사탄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광야에서 사탄에게 질책하신 말씀을 베드로에게 똑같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유혹하는 사탄의 도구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 교회의 기초가 되는 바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길을 방해한다면 같은 돌이기는 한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인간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사람의 일은 나의 안전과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숭고한 희생을 다짐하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사라질 것에 대한 보존 욕구에 정신이 팔렸습니다. 사탄이 어떤 괴상한 형상을 지녔고 얼마나 무서운 귀신 같은 존재인지를 밝혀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악한 사탄이 바로 내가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보다 앞서가는 자가 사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막는 자가 사탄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길, 희생과 섬김의 길, 자기 비움의 길로 향해 가고 계시는데 인간적인 야망과 욕심, 그리고 나의 판단과 나의 생각으로 그것을 거부하고, 아, 주님, 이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그러시면 안 된다고요. 라고 말하는 태도, 그것이 사탄이 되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사탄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러 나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주님보다 여러분들이 앞서가 있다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사탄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 전도사, 장로, 권사, 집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어도 여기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는 자가 사탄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모임 중에 우리가 회의를 할 때, 예배를 드릴 때, 대화를 나누고 친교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일하려고 하는데 나의 생각으로 안 되는데요? 그렇게 할 수 없겠는데요? 사탄이 되는 지름길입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은 교만입니다. 초대교회 교부들은 교만을 포함한 7가지 나쁜 죄악을 모아 7죄종, The Seven Deadly Sins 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에는 교만, 시기, 탐욕, 탐식, 분노, 정욕, 나태가 포함이 됩니다. 이 극악한 7가지 죄악 중에 처음으로 꼽히는 것이 무엇이냐? 교만입니다. 뭇별의 보좌라고까지 표현을 했지요. 교만이 뭐가 그렇게 큰 문제일까요? 신명기 8장 14절에서 18절을 보겠습니다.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교만이 왜 그토록 무서운 것일까요? 교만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던 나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교만은 그런 하나님의 은총을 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 내 생각, 나의 자아를 내 중심에 자리 잡게 만듭니다. 베드로가 조금 전까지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칭찬도 들었죠. 그런데 지금은 자신이 고백한 그 메시아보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더 많이 아는 것처럼 주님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였습니다. 나를 앞서가지 말라는 호통입니다. 누가 누구를 야단치는 것이냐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조금 전까지 성령 충만하고 어제까지 은혜 받아서 거룩한 삶이었을지라도 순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걸림돌이 된다면 우리도 곧 사탄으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한순간입니다. 거룩한 의인에서 사탄으로 전락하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같은 성경의 장 안에서 베드로는 믿음의 반석, 교회를 세울 천국 열쇠를 받은 의인이었지만 바로 다음 이야기에서는 사탄으로 전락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큰 원수인 사탄이 가장 가까운 수제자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여러분과 가까운 사람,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탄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좌절시키는 유혹이 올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이렇게도 무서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가 종종 부르는 찬양 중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후렴 가사가 이렇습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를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우리가 이게 잘 안 돼서 사탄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자꾸 주님을 앞서간다는 것이죠. 내 생각에 맞지 않으니까 안 된다고 주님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항변하여 주님을 책망하기까지 합니다. 감히 피조물이 창조주에게 대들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자기 자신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자신을 이미 죽은 사람처럼 취급하는 것이죠. 나의 자아, 나의 생각, 나의 가치관 등 인간적인 안전과 행복에 대한 본능적인 욕구를 거부하라는 뜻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고백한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으니 이제 나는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로만 사는 것이죠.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거룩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야망은 버리고 희생과 고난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 사람의 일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삶, 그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혹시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계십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물러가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의 도구로 쓰임받는 서글픈 인생에서 벗어나 겸손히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견실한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아야 하는데 자꾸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되는 우리의 연약함과 미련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일을 방해하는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반석이라는 칭찬을 듣는 복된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을 기억하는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는 결단이 있게 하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견실하여 흔들리지 않는 성도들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